네, 계속해서 여자 중학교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 소개합니다. 1레인 경기부 월촌중학교, 2레인 황세정 철산중학교, 3레인 박은서 용인중학교, 4레인 배윤진 부원여자중학교, 5레인 이다인 경명여자중학교, 6레인 최윤채 북삼중학교, 7레인 최지아 가평중학교, 8레인 최지현 상주여자중학교. 네, 4레인 통합니다. 부원중학교 배윤진. 네, 부원중학교 배윤진 선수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부원여자중학교 배윤진 금메달, 경명여자중학교 이다인 은메달, 용인중학교 박은서 선수 금메달 수여했습니다.